오늘은 요즘 핫한 IGT 테이블, 콤마나인 캐니언 IGT 테이블을 소개하려 한다. 접이식인 점, 매우 마음에 든다. 설공원을 사용하지 않을 때는 상판으로 덮을 수 있다. 플랫 버너도 덮을 수 있다. 오십사만 오천 원이면 사에서 육 인 세팅이 가능하다. 이제 코너 테이블을 활용하여 추가 공간을 확보해본다. 확장 테이블을 추가하여 보조 공간을 만들 수 있다. 삼 유닛 테이블을 추가해 보조 요리 공간을 만든다. 상판 유닛으로 전체를 덮을 수도 있고 one unit plate로 유닛 공간만 덮을 수도 있다. 보조 요리 공간이 생겼다. 코너 테이블과 확장 테이블을 추가해 디귿자 세팅을 해본다. 여유로운 디귿자 세팅이 완성되었다. 마지막으로 테이블 세팅의 끝판왕 다찌 세팅을 해보려고 한다. 삼 유닛 테이블에 십사 센티미터 연장 다리를 연결해준다. 삼 유닛 테이블과 보조 테이블에 총 여섯 개의 연결 다리가 필요하다. 튼튼하게 잘 연결된다. 이제 테이블의 위치를 바꿔본다. 다찌에선 메인 요리를, 대각선 삼 유닛 테이블에서는 데우는 용도로 보조 화구를 사용할 수 있도록 배치한다.
보조요리 테이블은 평상시엔 상판을 덮어놓고 사용하고 화구가 필요할 땐 플랫 버너를 끼워서 사용한다. 이제 모서리에 코너 테이블을 하나씩 더 설치해준다. 최대 열여섯 명까지 사용할 수 있는 다찌 세팅이 완성되었다. 스노우 피크만큼은 아니지만 만만치 않은 금액이다. 디자인도 괜찮고 설치도 간편하고 풀세팅 금액도 나름 저렴하고 괜찮은 테이블 같다. 추천할 만하다. 끝.